견갑근.
잘 안 보이니까 벗겨놓고 할까요? <laughs>
<laughs> 그냥 감으로. 네. 자, 척추 가운데서 자, 능형근 일행선, 이행선, 삼행선. 그 다음에 보시면 일 번이 능형근 양모지복이에요. 그 다음에 양모지라는 게 이, 이 자세였잖아요. 그러니까 같이 견갑근도 한 번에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일 번하고 삼 번을 이렇게 치셔서 연결하시면 돼요. 같이 일 번 한 다음에 삼 번으로 넘어가요. 자, 보겠습니다. 척추 옆에서 능형근 일 번. 아, 유. 우리 보통 이렇게 양모지가 많이 들어갔었죠?
예.
이제 여기는 아래 위로 해서 두, 아.
척추 옆이죠.
그렇죠. 기립근부터. 항상 척추 옆에 바로 기립근이 일행선이 됩니다. 할 때 얘만 누르면 힘드니까 해서 앞으로 살짝 사십오 도 각도로 내려주시면 더 편해요. 자, 아, 유, 아, 유. 일행선 끝났어요. 자, 일행선에서 조금 옆으로 이행선. 여기서 할 때 이렇게 밀려요. 그러니까 지그시 눌러주는 거죠. 자, 견갑근 전까지 삼행선.
선생님 어제 했던 거랑은 비슷한 거네요. 어제 그 양모지 압박 운동법이라고 해서 반대쪽에서 한 거.
예, 예. 용어들은 모지, 수근, 뭐 사지, 오지 다 비슷해요. 이제 장소가 어디냐 다 다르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견갑이에요. 이렇게 날개죽지 있는데 날개죽지 위를 해주시면 돼요. 견갑근 양모지복. 지금 삼 번 합니다. 삼행선까지. 자, 현대인들 여기 너무 많이 피곤하죠. 자, 조금 옆으로 가서
그러니까 뼈 쪽으로 자꾸 이제 뼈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
예, 뼈 위에서.
예.
예. 능형근은 뼈가 없었어요. 척추 여기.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견갑 근이 있으니까 근 위로. 자, 이행선. 자, 옆으로 옮겨서 삼행선.
지금 뼈 위인가요?
네, 그쵸? 여기 원래 삼행선까지인데 좀 넓으면 더 해주셔도 돼요. 응용.
자, 여기 능형근 삼행선, 양모지, 견갑근 삼행선. 자, 반대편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번하고 사 번을 같이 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능형근, 수근. 어제 수근 여기 쓴다고 그랬죠?
네.
예. 여기에서 척추 기립근 옆에서 수근으로. 여기선 힘드니까 여기서 힘을 이렇게 몰아서 같이 해주시면 더 좋아요. 아, 육, 아, 육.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옮겨서 이행선. 능형근, 한수근 압박이동법, 이행선. 지금 이 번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견갑에
선생님 이리 오셔, 이리 오셔, 끝나고.
네? 예.
견갑근 한수근 압박유동법.
해드릴까요?
응, 꾹꾹 해드릴게. 네.
자, 견갑근 한수근 이행선. 자, 여기서 할 때 이렇게 하면 좀 미끌리는 게 불편하면 여기에서는 두 손으로 하시고요. 여기는 이렇게 좀 누웠죠? 그럼 손을 바꿔서 하셔도 괜찮아요. 견갑근은. 아예 여기다 손 바꿔서 이렇게 써놓으세요. 이행선. 여기 견갑근, 견갑근 한수근 여기에서는 이렇게 자꾸 밀리니까 반대 손으로. 자, 이행선 여기까지. 자, 이쪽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견갑 하근 사지복. 자, 손을 올려놓으시고 여기 이 날개짓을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. 견갑근을. 그래서 여기다가 공간을 만들어서 힘 빼세요. 이렇게 하면 여기 올라오죠?
예.
여기가 좀 자유로워야 되는데 여기가 되게 많이 다들 굳어 있어요. 얘를 인위적으로 좀 풀어주는 거죠. 이렇게 손으로 넣어서. 자, 여기가 훨씬 많이 열리는 분들이 어깨나 이런 데 훨씬 덜 아프신 분. 쭉쭉 잡아주시면 돼요. 본인이 유동하는 거 좀 느껴지세요?
네.
이, 여기 부분도 좀 많이 대줘야 되는데 좀 많이.
자, 이게 좀 되게 시원해. 여기. 자, 그 다음에 육 번 견갑부 신장법. 자, 서로 손을 올려서 이쪽이 되게 불편하시네. 자, 손을 잡고 제 손으로 견갑 아까 이렇게 들었던 부분 있죠? 손을 넣어서 자, 여기 뼈를 받쳐줄 겁니다. 그래서 자, 들어줄 거예요. 하나,
스트레칭.
스트레칭. 셋. 자, 쭉 시간을 좀 더 줘요.
완전 좀, 좀
자, 그 다음에 손을 좀 더 올리면 더 긴장이 여기 올라가는 쪽이 더 많아지겠죠? 자, 더 올려서. 자, 강도를 좀 높여요. 하나, 둘, 셋.
말해봐요. 시원해요? 아파요?
여, 여기는
지금 자고 있는데요.
예?
말 못해요.
예?
<laughs>
아파요?
여기까지 해서 하시고
여기 원래 아픈 데라서.
아프죠. 참고 있는 거지.
힘들었으니까 예.
아, 그거를 좀 아- 얼만큼 강도를 해야 되는지 아, 어, 알려줬으면.
이제 하시면 느끼시겠죠?
보기는 아플 것 같은데 시원해요, 받아보면.
네, 네. 시원하실 거예요. 이 부분이 제일 시원할 거예요.
네, 여기는 좀 이렇게 제끼니까.
여기까지예요.